네, 안녕하세요. 오늘은 그 즉흥 연주라고 하죠. 그러니까 갑자기 어떤 음악을 만났을 때 내가 즉흥적으로 이제 리듬이 나오는 거예요. 뭐 그게 리듬이 될 수도 있고 fill-in이 될 수도 있고 아니면 뭐 드럼 솔로가 될 수도 있고, 그렇죠? 근데 그것을 어떻게 연습하는 방법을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계셔서 오늘 좀 영상을 올리는데요. 그 즉흥 연주 연습 방법이라고 하면 이해하시면 좀 편하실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이렇게 좀 설명을 드리면, 즉흥 연주라는 거는 내가 기존에 잘 알고 있었던 리듬들이, 연습이 잘 되고 있었던 리듬들이 나오는 거예요. 즉흥적으로. 갑자기 뭐 연습을 안 했다는 건 갑자기 뭐 나오는 그런 경우는 거의 없지만 간혹 실수로 나오기도 하는데요. 그렇게 연습을 하시는 방법은 제가 그 팁을 좀 드리자면, rudiment에서 기본적으로 내가 잘 알고 있었던 이런 리듬들을 연습을 해보는 거예요. 예를 들어서 설명을 드리면, 뭐 많이 알고 있는 이런 게 될 수도 있고요. 아니면 이걸 될 수도 있고, 아니면 두 개를 섞으면요, 이렇게 될 수도 있고요. 아니면 따따다 이걸 앞으로 가면요, 이렇게 가질 수도 있죠. 이거를 세 마디 리듬에 한 마디 필을 악보 없이 내가 기존에 알고 있었던 리듬들을 그 fill-in 안에서 fill-in에 채워보는 거예요. 그러니까 마디수 개념을 알고 계셔야 돼요. 이게 한 마디죠. 이거를 세 마디를 하는 거예요. 그리고 마지막 한 마디째에 내가 즉흥 fill-in을 해보는 거예요. 그 연습을 하시지 않고 그냥 악보에 있는 것만 그렇게 되면 막상 내가 연주를 하거나 아니면 어떤 즉흥적으로 드럼을 칠 기회가 있었는데 이것이 생각이 안 나서 악보가 없어서 못 하시는 분들이 많아요. 근데 이 연습은 연습을 꼭 해주시면 좋은 게, 내가 맨날 연주하면 할 때마다 똑같은 fill-in이 나온다 라고 하면 이거는 악보에만 익숙해지셨기 때문에, 네, 그래서 악보에도 물론 기존에 하셨던 것처럼 연습도 하시고 지금 이런 연습도 해주시면 많은 도움이 돼요. 그래서 천천히 한번 보여드릴게요. 세 마디는 리듬, 한 마디는 fill-in이에요. 근데 제가 앞에 보여드렸던 요 리듬하고 요 리듬을 가지고 한번 fill-in을 한번 해볼게요. 그리고 이 외에 이런 리듬 외에 좀 다른 리듬도 한번 즉흥적으로 좀 설명을 드리면 연습하는 방법이에요.
2, 3, 2, 3, 2, 3, 2, 3, 2, 3, 2, 3, 2, 3, 1, 2, 3, 4, 1. 네, 세 마디는 내가 입으로 해가면서 지금 몇 마디, 한 마디, 그 다음에 2, 두 번째 마디, 세 번째 마디. 그리고 마지막에 fill-in을 넣었어요. fill-in을 넣었을 때 이건 정해지어 있지 않고 기존에 있었던 내가 rudiment에서 연습했었던 거를 채워놨어요. 근데 박자가 1 and 2, 3, 4, 1 정확히 집어넣는 거죠. 메트로놈을 틀어놓으시고 그 BPM에 맞게 연습을 이런 식으로 연습하시면 이건 네 마디 패턴의 리듬인데 정해져 있지 않지만 내가 뭐 어떤 리듬을 만들어내는 것, 네, 그것을 즉흥 연주라고 해요. 기존에 뭐 쉬운 리듬으로 가셔도 돼요. 뭐 이렇게 가셔도 되고요. 네, 뭐 정해져 있지 않아요. 근데 이 연습이 안 되시면 악보에만 있는 연습만, 그 fill-in만 계속 나오게 돼요. 어떤 리듬을 쿵치 따치 쿵치 따치 따가다가다가다가다가다가다가다가 쿵치 따치 쿵치 따치 따가다가다가다가다가다가 따 쿵치 따치 이것만 하게 되면 뭐 물론 뭐 나쁘다는 게 아니라 좀 지루하죠. 계속 똑같은 것만 나오니까. 그래서 좀 내가 rudiment 가 좀 어느 정도 좀 다양하게 연습되신 분들은 할 수 있는 게 되게 많아요. 그런 소스들이 많기 때문에. 소스들을 가지고 그 음악에 맞게, 그리고 아니면 내가 어디서 가서 즉흥적으로 보여줄 때 다양하게 좀 써봐야 되는데 맨날 똑같은 것만 나온다 라고 하신 분들은 오늘 제가 추천해드리는 이 연습을 조금 해보시고요. 이게 잘 안 나오신다 하면 아직 그 리듬이 익숙하지 않으신 거라고 생각하시면 되고, rudiment 연습하실 때 꼭 패드에서 이거를 좀 생각해서 내가 어떤 리듬 안에서 요거를 한번 해보겠다 라고 좀 기억하시면 좀 도움이 되실 것 같고요. 저는 좀 또 다른 영상에서 좀 찾아뵐게요. 그리고 좀 이 영상이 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리겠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는 제 영상 찍는데 좀 큰 힘이 됩니다. 네. 저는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겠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